소비요정의 소비도시. 안녕하세요, 요정. 소비요정이에요, 요정. 오늘 이거 겨울 느낌 나도록 이거 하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스키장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것들을 준비해봤어요. 요즘 친구들, <laughs> 요즘 친구들이란 말 자체가 되게 늙으니까 아이, 아이, 진짜 이러지 말자. 요즘에는 스키장 갈 때 그냥 생각 없이 그냥 <laughs> 가겠지만 <laughs> 옛날에는 <laughs> 옛날에 스키장 가면 이렇게 좀 스키장 가는 거 자체보다 스키장 가는 지금 이 평상복 자체도 되게 신경을 썼다고. 왜냐면 이렇게 방팅? 여보세요? 방팅 하실래요? <laughs>
그것도 있지만 그 음식류들을 고기 같은 거 사는 그 큰 마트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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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기가 저녁 시간 딱 돼서 낮에 스키를 타고 애들이 거기를 이제 예쁘게 하고 가는 거지.
아, 놀아봤네. 어, 놀아봤어, 놀아봤어. 놀아봤네. 놀아봤어. 또 얘기해줘요. 그래서, 그래서.
낮에는 방끼리 직접 연- 연결이 되는 스키장이 있고, 그리고 이제 그게 안 되는 경우도 있어.
어. <laughs> 어.
근데 되는 경우에는 일단 전화를 해, 무조건. 남자가 받으면 끊어.
어.
여자가 받는다. 여자가 받고 목소리가 좀 나이대가 비슷해 보이면 물어보는 거야.
어.
그렇게 해서 놀, 노는 사람들도 많다고 저는 들었어요.
어. 네? 갑자기 뭐 들었어요? <laughs> 아니, 그때 그래서 고기 사러 갔었을 때 무슨 역할 했어요? 고기 샀어요? 꼬셨어요? 뭐 했어요?
저는 말을 그렇게 막 숫기 있게 말을 하는 성격이 못 돼서 옆에서 이제 비주얼 담당해가지고.
네?
<laughs>
제가 이렇게 뽀글이 입은 이유가 여기에 있거든요. 뽀글이는 방금 그 이십 년 전 아니에요? 솔직히? 이거 재작년인지 작년에도 뽀글이 있었거든요. 이천이십 년에도 뽀글이 있어요. 심지어 샤넬에도 뽀글이가 있었고 프라다에도 뽀글이가 있었어요. 이렇게 클래식은 영원해요. 스키장에서 부킹이 지금 없을 것 같아요? 부킹 지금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잘생긴 이 도시인 같은 남자분들이 들이대면 여자들은 넘어가게 돼 있어요. 어쨌든 스키장 가고 이럴 때는 약간 나는 이렇게 따뜻하고 보온성이 있는데 가벼울 수 있는 이런 아이템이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안에 여러 벌 껴입는 거 아닌 이상은 좀 캐주얼해 보일 수 있는 걸로는 이렇게 부클 소재가 좋은 것 같아. 이번 가을 겨울은 유난히 이렇게 크롭이 많은 것 같아. 되게 짧게, 그리고 하의가 되게 길게. 아무래도 진짜 레트로가 유행이긴 유행인 것 같고, 근데 요런 게 나는 가을 겨울에 뭐 안에 레이어하기도 좋은데 요, 요 안쪽으로 셔츠나 이런 거 많이 입어, 입어도 예쁜 것 같아. 그지? 음. 할머니 옷장 옷 느낌도 많이 나고. 이거를 참고로 도시인이랑 같이 살아왔는데 도시인이 보자마자 올 가을에 산 옷 중에 제일 예쁘다고 했어. 스키장 갈 때 입고 가면은 꼬실 수 있겠어요?
네?
본 게임으로 들어갈게요. 다들 뭐 백화점 가면은 샤넬 매장이 다 있긴 하잖아요. 뭐 없는 백화점도 물론 있겠지만, 근데 우리나라에도 로드 샵들이 다 있어요. 소위 플래그십 스토어라고 해가지고 청담동에 뭐 주둔해 있죠. 청담동 그 갤러리아에서 밑으로 쭉 내려온 청담 사거리까지 해가지고 많은 명품샵들이 플래그십 스토어들을 갖고 있는데, 그 플래그십 스토어 중에 샤넬도 그 매장을 하나 가지고 있죠. 그 플래그십 스토어에는 로컬 매장이 가지고 있지 않은 그들만의 소위 이야기하는 exclusive 아이템들이 있어요. 이 제품으로 예를 든다면 이 제품이 모든 로컬 매장에는 이게 네이비랑 레드 컬러가 있다 치면은 이 플래그십 스토어 안에는 노란색이 있는 거야. 그런 측면에서 exclusive 아이템을 한번 소개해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번 에프더블유 내에서 exclusive는 요 니트가 내 마음에 들어서 하나 픽해봤어. 이 니트도 내가 알기로는 엄청나게 인기가 많았던 아이템이었지. 짜잔! 이 블루 컬러랑 퍼플 컬러만 청담 매장에 있고, 핑크랑 블랙 컬러는 모든 매장에 다 찾을 수 있는 컬러. 누구나 알 수 있는 샤넬 로고가 이렇게 쭉 있고, 여기 안에 이렇게 구슬 같은 게, 진주 구슬 같은 조그만 게 토토토토토 있어. 입었을 때 어깨가 되게 예쁘다? 정말 예뻐요. 이거는 컬러가 죽은 얼굴도 살리는 컬러야. 되게 초췌한 얼굴로 갔었는데도 불구하고 얼굴이 딱 살렸어. 이 니트 하나를 소개하면서 이거를 사, 이거를 사면서 되게 뭔가 하얀 눈밭 위에 있는 그런 게 떠올랐어. 이 아이웨어인데 이것도, 이 아이웨어도 청담 매장에만 있는 거였는데, 참고로 렌즈를 끼긴 하나 패션 아이템으로 안경 끼면은 예뻐 보이잖아. 좀 초췌한 얼굴도 좀 커버가 되고. 그게 진짜 마음에 드는 안경 찾기가 어렵잖아. 그래서 그 샤넬 매니저님한테 저 예쁜 안경 들어오면 좀 얘기해주세요, 얘기해주세요 했는데 도통 그 매장엔 들어오지 않았는데 어? 청담 플래그십 매장 가니까 이 안경이 딱 있었던 거지. 그것도 쏙 마음에 드는 모양으로. 이것도 청담 매장에만 팔고 있는 안경. 이 모양이 되게 복고틱한데 너무 예쁘지? 테두리가 검정이 하나 있었고 그레이가 하나 있었고 이렇게 금색으로 투명 컬러에 가까운 금색 이렇게 두 가지, 그러니까 총 세 가지 컬러가 있었고 저의 픽은 이거였어요. 디테일들도 예뻐요. 이 안경 마지막 고리에 이렇게 샤넬 로고 있는 것도 예쁘고 착용했었을 때 느낌도 좋아요. 저는 무겁지 않고 가볍고 편안하고 좋아요. 가격은 오십일만 구천 원이었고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 선도 affordable하고 이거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요렇게 안경과 니트와 프라다의 뽀글이.
아, 근데 여기서 가격을 이렇게 얘기 안 하셨어요.
어. 아, 그래요?
네.
정확하게 기억해요. 사백오십오만 원. 그리고 백이십칠만 원. 그래서 고품격 음악방송이니까 스키를 타러 가는 느낌으로 스키장 노래를 한번 하고 싶어요. 그 당시에 용평에서 흘러나왔던 노래 중에 기억나는 노래가 있다고 도시인이 아이디어 주셨잖아요. 아이디어 뱅크님. 네.
커버 노래가 많이 나왔어. 진짜 많이 나왔어요. 응.
One, two, three, four. 하얗게 눈이 내려와 한한방 눈이 와 나비가 날아다니듯 한눈꽃송이. 가사를 몰라. <laughs> 어쨌든 스키장에서 우리 이제 겨울에는 아름답게 보드도 타고 스키도 타고 한겨울을 만끽해 보아요. 안녕. 또 봐요, 정.